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 유엔의 결정. 이. 공용어 한국어. 삼. 일본은 무한히 퇴보한다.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유엔에서 놀라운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바로 한국어가 유엔의 공용어로 자리잡게 되었다는 소식인데요. 일찍부터 공용어 자리를 노렸던 일본은 한국의 공용어 채택 소식에 망연자실했다고 합니다. 사실 일본어가 아니라 한국어가 공용어가 될 수 있었던 이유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대체 그 이유는 무엇이며 현재 세계에서 한국어가 차지하는 놀라운 위상에 대해 여러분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님 감사합니다. 이천십사 년 하마둔 뚜레 재전기통신연합 아이티유 사무총장은 부산 벡스코에서 열린 개막식에서 한국어로 인사를 건넸는데요. 당시 뚜레 사무총장의 발언은 이례적이라고 할 정도로 파격적이었습니다. 유엔은 규정에 따라 영어, 프랑스어, 중국어, 스페인어, 러시아어, 아랍어 등 여섯 개 언어를 공용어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공식 문서와 발표를 여섯 개 언어로 제한하고 있는데 이 관례를 깨뜨린 것이죠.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한국어가 국제 무대에서 공용어로 쓰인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던 시절이었습니다. 유엔 내부에서도 뚜레 총장의 행동에 대해 다소 지나치다는 의견이 나올 정도였죠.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들어서 한국어의 위상은 이천십사 년에 비해 달라졌습니다. 한국어가 유엔 공식 행사에 쓰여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상황이죠. 작년 유엔 총회에 참석한 문재인 대통령은 한국어로 연설을 하며 한반도 평화를 위한 종전선언을 언급했습니다. 코로나 시기에 한류 열풍이 전 세계를 뒤덮으며 한국의 의상이 남다르게 바뀐 것을 시사하는 장면이라 할 수 있었죠. 전 세계적으로 한국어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사용 인구도 늘어나면서 유엔에서 한국어를 공용어로 채택해야 한다는 의견이 등장했습니다. 현재 공용어로 채택된 언어 비중을 따져봤을 때 아시아 언어는 중국어 단 하나로 다른 언어들은 유럽에서 사용되는 언어입니다. 공용어라고 하지만 지극히 유럽 중심의 공용어라는 것을 볼 수 있죠. 유엔에서도 이러한 점을 지적해 아시아 쪽에서 공용어를 추가로 선정해야 한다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한국어는 중요한 후보에 올랐었죠. 과거 이천칠 년 세계지식재산권기구 더블유아이피오 총회에서 한국어가 국제특허협력조약 국제공개 언어로 채택되기도 했습니다. 이천구 년에는 유엔 공용어 문제를 주제로 한 토론회에서 한국어가 유엔 공용어로 채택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발언이 나왔지만 현실성 없는 제안이라는 소리까지 들어야 했었는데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서 한국어 사용자가 급속도로 늘자 유엔은 한국어의 위상을 생각해 공용어로 한국어를 포함해야 한다고 주장했죠. 이에 유엔 임시총회에서 한국어 사용에 대해 회원국들이 모여 이를 가결, 앞으로 모든 공식 문건에는 한국어를 사용할 수 있게 한다며 만장일치로 유엔 회원국들이 한국어 사용을 반겼다고 합니다. 이미 한국어 사용자는 유엔 공용어로 채택된 프랑스어보다 더 많은 숫자인 칠천칠백만 명에 달하는데요.
프랑스어는 이보다 약간 못 미친다고 하죠. 사실 한국어는 진작 공용어로 됐어야 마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계 각국 언어 관련 통계를 다루는 에스놀로그, 에스놀로그의 자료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 한국어 사용자는 총 칠천칠백삼십만 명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비티에스나 오징어 게임을 비롯한 한국 콘텐츠가 인기를 끌기 전에 집계된 자료로 사실 이보다 더 많은 인구가 한국어를 사용하고 있죠. 베트남을 비롯한 동남아시아 시장에서는 한국어는 영어보다 더 인기가 있는 언어로 한류 드라마를 비롯 한국 콘텐츠가 강세를 보이는 시장이기에 젊은 층들은 완벽히 한국어를 할 줄은 몰라도 한국어를 어느 정도 알아듣는다고 하는데요. 삼성전자를 비롯한 한국 기업들이 동남아시아에 진출하면서 한국 기업에 취직하고자 하는 이들이 늘었고 한국어 수요도 덩달아 폭증했다고 합니다. 여러 요인이 맞물려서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는 이들이 한국어를 가르치는 선생님들보다 더 많아 공급 부족 현상을 겪는다고 하죠. 심지어 베트남 현지 가수가 베트남어로 발매한 가사에 한국어를 사용해 인기를 끈 일도 있었습니다. 비엣 아텐이라는 가수가 언영, 안녕이라는 발라드를 발표했는데요. 한국식 정통 발라드를 떠올리게 하는 이 음원은 현지에서 높은 성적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케이팝 유행을 이끌고 전세계 문화 콘텐츠 산업의 중심이라 할 수 있는 미국도 한국어 배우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특히 비티에스 팬클럽인 아미, 아미들은 한국어를 따로 배울 정도로 한국어 습득에 열의를 보일 정도인데요. 팬들만 배우던 와중에 미국 전역으로 한국어의 인기가 폭발하게 된 사건이 일어납니다. 바로 오징어 게임이 그 주인공인데요. 작년 한 해 넷플릭스를 통해 방영된 한국 드라마가 전 세계를 강타했고, 미국은 작년 한 해를 오징어 게임의 해라고 불릴 정도로 이 드라마에 푹 빠졌습니다. 미국은 물론이고 프랑스, 러시아, 인도 등 전 세계 콘텐츠 순위 일 위를 차지하며 드라마에 나온 대사를 그대로 따라하는 일이 생길 정도였죠. 특히나 자막 없이 드라마를 보고 싶어하는 이들이 늘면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이들이 폭증했다고 합니다. 글로벌 온라인 언어학습 플랫폼 듀오링고, 듀올링고는 이천이십일 보고서에서 한국어를 배우려는 사람이 이천이십 년 대비 칠십육 퍼센트 상승했다고 발표할 정도였습니다. 한국학을 배우려는 이들도 늘어났습니다. 미국 명문대에서 한국학 교수직 설치 사업을 추진하며 교수를 모시려고 하는 등 한국을 배우고자 하는 학생들의 수요를 잡기 위해 학과를 신설하는 모습을 보였죠. 유씨 버클리나 하버드, 펜실베이니아 대들이 대표적인 학교입니다. 유럽에서도 한국의 인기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출판부가 옥스퍼드 영어사전 오이디에 한국어에서 비롯된 단어 스물여섯 개를 작년 한 해에 등재하면서 한국 콘텐츠의 영향력을 실감할 수 있었는데요. 한류에서부터 치맥 등 한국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가 등재됐으며 흔히 한국에서 자주 쓰이는 대박, 대박과 같은 표현도 기재되어 피상적으로 한국어를 등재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잘 알 수 있었습니다. 유럽에서도 비티에스는 놀라운 인기를 기록하고 있는 보이밴드인데요. 비티에스의 소속사인 하이브가 팬들을 위해 한국어 교재를 출판하자 순식간에 매진행렬을 기록, 이 책에 나온 한국어를 공부해 인증하는 일이 에스엔에스에서 화제를 끌며 한국어 단어가 에스엔에스를 점령하는 기현상이 일어났죠. 덕분에 전세계 세종학당은 한국어의 인기에 힘입어 연일 매진행렬을 기록하고 있죠. 이집트의 경우 세종학당이 수용할 수 있는 최대 인원이 백이십 명이지만 대기자 수는 이천팔백 명을 기록할 정도로 인기입니다. 터키의 경우도 이백삼십 명 정원에 이천오백 명이 대기를 하고 있고, 러시아 세종학당에서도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 밤을 새서 대기줄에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그야말로 수요에 비해 공급이 못 따라가는 현실이죠. 세종학당에서 현지인들을 대상으로 한국어를 가르치는 서른지 강사는 외국에서 한국어가 인기인 이유는 배우기 쉽다는 점도 있다는 것을 강조했는데요. 다른 언어와 달리 일주일 정도면 읽고 쓰기가 가능하고 학습하기 쉬운 콘텐츠들이 널려 있기에 배우기도 좋다는 장점이 있는 것이죠. 인도에서는 한국어를 제이 외국어로 채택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중국어를 제이 외국어에서 제외하고 한국어를 배우도록 정부에서 권유할 정도로 한국어는 남다른 인기를 자랑하며 저변을 늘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한국어가 세계적인 인기에 힘입어 공용어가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한국어가 순식간에 공용어의 위치까지 올라가자 이를 질투한 국가가 있었는데요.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사실 일본은 한국보다도 먼저 유엔 공용어가 되기 위해 로비를 펼쳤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일본은 유엔 분담금은 물론이고 세계적인 영향력을 고려했을 때 일본어가 공용어로 채택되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유엔은 일본의 제안을 단칼에 거절했는데요. 일본어가 가진 한계 때문이었습니다. 세계적으로 많은 인구가 사용하지 않은 것도 있었고 한정된 곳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는 점 역시 문제였지만 무엇보다 중국어와 흡사하게 한자를 많이 이용하는 것이 결격 사유였죠. 중국과 유사점이 많아 채택하기 곤란한 것이었습니다. 일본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비를 통해 지속적으로 일본어를 공용어로 채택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번번이 거절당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보다 뒤늦게 공용어 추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본보다 먼저 공용어 지위에 오른 한국에 대해 일본은 분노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국어는 세종대왕이 창제한 언어로 과학적이면서도 쉽게 배울 수 있는 언어이기에 많은 학자들에 의해 그 우수성을 인정받았습니다. 특히 이번 공용어 선정에도 한자 기반이 아닌 언어이기 때문에 일본과는 다르게 채택될 수 있었던 것이라 보입니다. 세종대왕님이 만든 한글의 우수성에 다시 한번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죠. 태평양 북서부에 위치한 작은 섬, 조용한 이 섬이 강대국들의 대결 장소가 되었습니다.
섬의 주인이 되기 위해 러시아와 일본은 치열한 신경전을 펼치고 있죠. 그런데 팽팽한 균형 속에 놓인 이 섬의 주인으로 러시아가 섬의 영유권을 포기하고 이를 한국에 넘기겠다는 소리가 나온 것이죠. 그리고 한국이 이 작은 섬만이 아니라 북극까지도 점령할 수 있다는 소식, 뉴스팩토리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도상에선 존재하는지조차 모르지만 가까이 가보면 그 실체를 알 수 있는 땅들이 있습니다. 쿠릴 열도가 바로 그러한 곳이죠. 러시아 사할린주에 속해 있는 섬들로 러시아 캄차카 반도와 일본 홋카이도 사이에 존재하는 무수히 많은 섬들을 지칭하는 곳입니다. 다 합쳐서 면적이 만 제곱킬로미터 정도 되며 원주민인 아이누족들이 살고 있는 섬이었고 원주민인 아이누족들이 살고 있는 섬이었고 천구백 년대 이전만 해도 일본과 러시아 양쪽 모두 관심이 없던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십 세기 들어 이 지역은 쿠릴 열도의 지정학적 위치가 영토 분쟁의 핵심이 되었습니다. 일본 입장에서는 러시아를 견제하면서 동시에 군사기지를 건설할 수 있는 지역이고, 러시아 입장에서는 반대로 일본을 견제하면서 태평양 진출의 교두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양쪽 모두 치열하게 쿠릴 열도가 자신의 땅이라고 주장했습니다. 현재 영토 분쟁의 핵심 지역인 남쿠릴 열도 네 개 섬은 러시아가 실제로 차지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대통령 푸틴은 일본의 쿠릴 열도를 반환하는 계획 따윈 없다 며 영토 보전에 대한 강력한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러시아의 영토는 절대 일본에 넘겨줄 수 없다는 것이죠. 이에 질세라 일본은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사이트에 쿠릴 열도를 자국 영토라 표시하며 러시아와 맞불을 놓았습니다. 러시아는 이례적으로 이번 표기 사건에 분노를 드러내며 올림픽 보이콧까지도 고려한다고 답변하며 일본에 정정 요구를 보냈고, 일본은 이를 무시하는 치열한 신경전을 펼쳤습니다. 이런 치열한 다툼 속에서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쿠릴 열도를 한국에 판매하자는 계획이죠. 이 같은 사실에 일본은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사실 러시아가 강경하게 영토 주장을 하고 있지만 러시아는 현재 내부 부채로 인해 쿠릴 열도를 운영할 자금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미 구십 년대 러시아는 천구백구십팔 년 모라토리움을 선언하면서 경제적 파탄 상태에 빠진 바 있었죠. 한국이 경협차관 십사억 칠천만 달러를 빌려주면서 러시아 경제가 잠시 숨을 쉬었을 정도로 러시아 경제는 파탄난 상태입니다. 내심 한국이 쿠릴 열도를 가져가 주길 바랬습니다. 실제로 몇 년 전 러시아가 쿠릴 열도 개발 추진 사업을 벌였을 때 가장 먼저 연락한 나라가 바로 대한민국이었습니다.
빅토르 바사르긴 러시아 지역개발부 장관은 한국의 투자자들에게 투자 프로젝트 목록을 넘겼다 고 말하며 한국이 프로젝트의 우선 참가자가 되길 바랬던 적도 있었죠. 사할린 주지사 역시 쿠릴 열도 개발에 한국의 참여가 있길 바란다며 무엇을 위한 두 자리 의욕적으로 한국의 참여를 독려했습니다. 쿠릴 열도 개발 프로젝트는 열일곱 개 인프라 시설을 확충하고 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도로의 개보수와 아스팔트화를 중점으로 두고 있는 사업으로 사할린 섬 근대화를 위한 초석으로 평가받는 대규모 사업이었습니다. 중요한 기간 사업에 한국이 참여하길 바랬다는 것은 한국이 자금이 풍부했던 탓도 있고 건설에 노하우가 있었던 탓도 있었지만 사할린 섬에 거주하고 있던 한인들의 영향력도 있었습니다. 사할린 섬에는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의 통치를 피하기 위해 넘어온 한인들이 부락을 이루며 살았습니다. 인원이 늘어나면서 사할린 섬을 비롯한 쿠릴 열도에 한인들이 차지하는 비중이 늘어나기 시작했죠. 덕분에 한국의 참여에 주민들이 반대하지 않을 수 있었고 러시아 정부도 적극적으로 한국의 개입을 원했던 것입니다. 이런 역사적 배경이 있었기에 러시아 정부가 한국에게 쿠릴 열도를 판매하는 계획을 세울 수 있었던 것입니다. 러시아 입장에선 쿠릴 열도를 판매하면 그 돈으로 자국이 진 빚을 갚을 수 있게 되고 한국 입장에서는 태평양과 북극항로를 내다볼 수 있는 두 국가 모두 이득이라고 할 수 있죠. 쿠릴 열도에 거주하고 있는 한인들을 한국인으로 편입시킨다면 섬 유지 역시 어렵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한국 입장에서 가장 좋은 점은 북극까지 내다볼 수 있는 군사기지를 세울 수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북극 항로에 대한 각국의 관심이 뜨거운 상황인데요. 러시아와 미국은 물론이고 심지어 중국과 일본까지도 북극 항로 선점 경쟁에 뛰어들었습니다. 북극 항로를 이용한다면 기존 항로보다 몇천 킬로미터는 줄어든 거리를 이동할 수 있기에 물류 공급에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게 됩니다. 더군다나 북극에 잠들어 있는 석유는 물론이고 각종 귀금속 개발까지도 노려볼 수 있게 되어 미래 국가 경쟁력에 있어 중요한 사업이죠. 이제까지는 한국이 북극항로 경쟁에 뛰어들 명분이 없었으나 쿠릴 열도를 한국이 가지게 된다면 명분은 물론이고 실제적인 이익까지 차지할 수 있기에 러시아의 판매를 거절할 이유가 없게 됩니다. 또한 쿠릴 열도 인프라 사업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된다면 쿠릴 열도를 거치는 대륙 횡단 열차 사업까지 바라볼 수 있는데요. 기존에는 북한이라는 방해물 때문에 시베리아 횡단 열차를 통한 철도 사업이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한국이 쿠릴 열도를 병합해 한국 땅으로 삼는다면 쿠릴 열도로 시작되는 기차 선로를 건설해 러시아 모스크바는 물론이고 베링 해협까지 연결하는 알래스카 횡단 철도까지 건설할 수 있습니다. 물류 사업을 통한 동북아시아 허브 창구로서 한국이 일본을 제치고 중심 국가로 거듭날 수 있게 되는 셈입니다. 러시아도 횡단 열차를 통한 혜택을 볼 수 있기에 쿠릴 열도 판매로 한국과 러시아 모두 이득을 볼 수 있는 상황이죠. 러시아의 쿠릴 열도 판매 계획이 새어나오자 일본은 다급하게 쿠릴 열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러시아의 쿠릴 열도 두 개 섬을 포기할 수 있다고 말하며 다급하게 러시아의 마음을 달래려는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과 전화통화로 남쿠릴 열도 네 개 섬 중 쿠나시르 섬과 이투루프 섬의 영유권을 포기하고 러시아와 영토 문제 갈등을 조속히 매듭짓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한국이 쿠릴 열도를 차지한다면 일본 입장에서 난감할 수밖에 없기에 섬을 포기해서라도 러시아와의 영토 갈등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일본의 의지가 드러난 행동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일본은 한국을 의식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쇄빙선 기술에서도 탁월한 기술을 보유한 대한민국이 쿠릴 열도까지 차지한다면 북극항로까지도 한국이 장악할 수 있다는 예측 때문에 일본은 필사적으로 쿠릴 열도 협의를 매듭지으려 하고 있죠. 한국 입장에서는 아쉬울 것이 없는 상황입니다. 러시아가 쿠릴 열도를 넘겨준다면 그것만으로도 한국에게는 큰 이득이면서 한국은 너무나도 유리한 패를 쥐게 되었습니다. 꽃놀이패를 쥔 한국이 앞으로 세계 최강대국의 위치를 유지하길 바라며 북극항로도 한국이 장악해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방산에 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특히 전투기도 무시할 수 없는 가장 중요한 무기 중 하나로 여러 나라에서 뛰어난 성능을 내세워 경쟁하고 있으며 차세대 전투기 개발 붐이 일어날 정도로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영국, 이탈리아, 스웨덴은 차세대 전투기 공동개발 사업인 템페스트를 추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일본이 공동개발에 참여하면서 스웨덴이 사업 탈퇴를 선언해 세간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그러한 상황 속에서 영국은 일본의 전투기 기술에 대해 의구심을 품고 있는 동시에 한국 전투기에 큰 관심을 드러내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영국이 자국 전투기 개발보다 케이에프 이십일에 더 진심을 보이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영국은 공동개발국인 이탈리아, 스웨덴과 함께 육 세대 전투기 개발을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영국은 일본과의 계약 추진시킨다고 깜짝 발표하였죠. 영국은 일본과 에프 쓰리 전투기를 공동 개발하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한 건데요. 그래서 일본의 최첨단 항공전자 장비와 레이더 기술을 도입하고 영국의 미사일 기술과 최첨단 차세대 엔진 기술을 공유하면서 전투기 개발 사업의 성공 가능성을 높이려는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스웨덴의 사브는 사업 참여 중단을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사브의 씨이오는 언론 인터뷰에서 지지부진한 속도에 미래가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여 영국이 주도하는 템페스트 사업에 대한 참여를 사실상 중단되었다고 밝힌 것이죠. 그는 프로젝트 초기에 정한 계약 조건이 아직도 실현되지 않았으며 전투기 사업 파트너들이 항상 자신의 요구사항들만 고려하였고 자신들은 항상 뒷전이었다 밝혔습니다.
또한 일본이 프로젝트에 참여하자 우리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만큼 사업 기술 개발에 집중되지 않았다라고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그리고 잠재적으로 일본이 프로그램을 재설정하는 동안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빠졌다고 했으며 프로젝트의 진행 방향이 이제는 어떻게 될지 잘 모르겠다고 말하며 인터뷰를 마쳤습니다. 즉, 템페스트 사업에 대한 일본의 영향력이 커지면서 스웨덴의 불만도 커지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점점 자신들의 주장이 배제되며 입지가 줄어들었고 영국, 일본, 이탈리아의 전투기 개발 기술에 접근할 수조차 없게 되자 불만이 커진 것이죠. 서브는 팔십 년 이상의 오랜 역사를 지닌 스웨덴 대표 방산업체로 글로벌 항공우주산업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자스 삼십구 그리펜 전투기가 가장 많은 인기를 받았었죠. 스웨덴은 이미 발전된 항공산업을 꾸리고 있기에 독자적인 차세대 전투기 개발 역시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각 나라의 이해관계가 어긋나며 문제가 발생했던 공동개발 사업은 비단 템페스트뿐만이 아닙니다. 영국은 과거에도 독일, 이탈리아, 스페인과 함께 전투기 타이푼을 개발했습니다. 항공기술을 총 집결해 공중전에 특화된 최첨단 전투기를 개발하였는데요. 그런데 생산 과정에서 사 개국의 일자리 보존과 같은 비효율적인 문제가 발생했고 이는 현재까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타이푼 전투기를 도입하여 운영 중인 국가는 빠르게 퇴역 처리 중이며 제대로 운영되는 전투기는 백여 대에 불과합니다. 그러다 보니 영국의 항공산업은 정체될 수밖에 없었고 미국과 프랑스에 추월당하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벗어나고자 영국은 새롭게 템페스트 사업을 추진했던 것인데요. 이번 템페스트 사업 역시 위험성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공동개발은 일반적으로 기술을 함께 개발 공유하고 개발비도 함께 내기에 개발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운용 요구와 개발 스케줄이 정리되지 않는다든가 만들어진 기체의 성능에 만족하지 못하는 등의 이유로 공동개발은 공중 분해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은 스웨덴보다 개발비를 많이 투자하는 일본에 높은 기대를 걸며 새로운 파트너로 선택했지만 각국의 협력관계가 얼마나 잘 유지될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영국과 일본의 전투기 공동개발 계약 체결이 막바지에 다다른 상황인데 프로젝트에서 일본이 갑자기 열애를 당하고 있습니다. 영국 국방장관인 벤 월러스가 일본이 주최하는 에프 쓰리 전투기 개발에 영국이 일본 전투기 사업에 참여해도 얻을 게 전혀 없으며 일본 측의 기술적 신뢰성이 없다는 뜻을 밝힌 것인데요. 영국 정부가 미쓰비시 전투기 개발 수준이 형편없음을 알고 있으며 영국과 일본의 공동 개발 시 만족하게 할 만한 차세대 전투기 개발을 못한다 판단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 가운데 영국이 한국과 방산협력에 대해 논의 중인 것으로 밝혀져 한국 방산에 대한 세계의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영국 군사 언론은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의 전투기 다섯 번째 시제기가 실물로 공개됐으며 시제기 이 호기 역시 시연비행까지 성공했다고 보도하며 현재 분담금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한국은 분담금 및 전투기 엔진 개발 과정에서 협력국을 찾고 있고 말하였는데요. 이에 영국 기업 롤스로이스 엔진이 한국에 손을 내밀어 군사동맹을 체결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지난 시월 신범철 국방부 차관은 영국 판버러 국제 에어쇼 현장에서 제러미 퀸 영국 국방부 획득 차관과 양자회담을 하고 방산 분야 협력을 논의한 적이 있었습니다. 국방부에 따르면 제러미 퀸 차관은 케이 나인 자주포의 우수성을 잘 알고 있으며 첫 시연 비행에 성공한 한국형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사업 등 다양한 분야에서 더 긴밀하게 협력하자고 제안했다고 합니다. 현재 영국 국방부는 폴란드에 이어 한국산 케이 나인 자주포 팔십 대 구매를 검토 중인 것으로 밝혀졌으며 차후 케이에프 이십일을 도입하는 것 또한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영국 국방장관으로부터 세계 방산시장에서 한국 방위산업의 신뢰성을 인정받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차후 영국은 한국을 주기적으로 방문해 시연비행을 참관할 계획입니다. 영국 수출 수주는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를 전 세계에 시연하고 지금까지 개발한 성능을 검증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전투기 부품의 국산화는 매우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긍정적인 측면에서 이점을 얻을 뿐만 아니라 보다 세부적인 성능 향상으로 업그레이드를 진행할 수 있으며 세계 방산시장에 대한 판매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미국산 엔진을 사용하고 있는 현재 상황에서는 수출이 불발이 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독일의 경우 아랍에미리트의 무기를 판매하려 했을 때 미국산 부품이 십 퍼센트 포함되었다는 사유로 미국이 일방적으로 모든 계약을 해지한 전례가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장이 밝힌 내용으로 미뤄봤을 때 우리나라의 전투기 엔진 자체 개발은 이천이십육 년에 성공할 가능성이 매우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무기 관련 사항은 극비이기에 모든 사항이 비밀리에 진행될 수밖에 없습니다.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가능한 선에서 자체 개발의 필요성을 언급하는 식으로 최소한의 정보를 제공한 것이 아니냐는 의견이 간혹 나오기도 하고 있죠. 과거 한국은 자체 개발 전투기가 없는 약소국이었기에 무기 판매국인 미국의 엄청난 갑질을 당해왔습니다. 미국은 에이에스 서비스도 거의 제공하지 않고 구매 가격 및 운영비 역시 높게 책정했습니다. 이천십구 년 삼월 우리나라는 미국으로부터 대당 일천억 원을 들여 에프 삼십오 에이를 도입했습니다. 미국은 보안 절차라며 전투기 실물도 보여주지 않았고 자신들의 전력이 노출된다며 여러가지 까다로운 보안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약자 입장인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죠. 그러나 현재는 상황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우리 자체적으로 전투기를 개발하면서 약자의 입장에서 벗어날 수 있게 된 것이죠. 여전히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에 미국산 엔진이 사용됐다는 한계점은 있습니다만 이제 미국이 한국을 대하는 태도는 달라졌습니다.
과거의 상황이었다면 높은 엔진 비용을 요구하며 바가지를 씌우려 했겠지만 이전과는 달라진 태도를 보이고 있죠. 높은 엔진 비용을 요구하며 바가지를 씌우려 했겠지만 이전과는 달라전 이제 한국 전투기에 대한 전 세계의 높은 관심 속에서 항공 분야 세계 강국으로 도약할 또 다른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값비싼 미국의 전투기를 구매하려던 국가들은 한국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사 세대 전투기들은 꽤 오래된 기술적 한계를 가지고 있지만 한국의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제 막 시험 비행에 성공한 최신 전투기로 각종 첨단 기술이 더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 대한민국의 첨단 제조업 기술력은 앞으로 발전해 나아갈 것입니다.